바람이 세고 겨울이 길고 사람들 입이 더 빠른 노을골이라는 작은 마을의 이야기입니다. 노을골 박씨 집안은 마을에서 제법 살림이 있는 집이었습니다. 논이 몇 마지기 있고 밭도 있고 장독대도 크고 무엇보다 집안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시어머니 박씨 부인은 말이 빠르고 성격이 급했습니다. 큰아들 만식은 살림을 내가 다 안다는 사람이었고 둘째 아들 길수가 연화의 남편이었습니다. 그 마을에 사람들이 모두 입을 모아 멍청하다 부르던 며느리가 하나 들어옵니다. 며느리 이름은 연화. 연화는 말이 느렸습니다. 대답을 하려면 꼭 한번 숨을 고르고 고개를 숙이고 손끝을 만지작거리고 그 다음에야 예하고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보고 말했지요. 저 며느리 참 답답하네. 속이 텅 빈 거 아니야? 저런 애를 왜 며느리로 들였대? 연화가 처음 들어오던 날 마을 사람들은 담장 밖으로 고개를 빼꼼빼꼼 내밀었습니다. 며느리 들인대. 어디 집 딸이래? 말이 느리다더라. 연화는 보자기에 쌓인 살림살이를 한쪽 팔에 안고 다른 손에는 작은 보퉁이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며느라, 여기 들어오면 말보다 손이 먼저 움직여야 한다. 알겠지? 연화는 잠시 아주 잠시 시어머니 눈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예. 그 예가 늦었습니다. 시어머니 입술이 삐죽 나왔습니다. 아이고, 참 숨 넘어가겠다. 큰아주버니 만식이 비웃듯 웃었습니다. 어머니, 말이 원래 저렇답니다. 사람이 좀 둔하대요. 연화는 그 말을 들었지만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연화는 부엌에서 밥을 지었습니다. 쌀을 씻고 물양을 맞추고 불을 지피고 솥뚜껑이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에도 연화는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부엌으로 들어와 솥을 들여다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며느라, 물이 많다. 밥 질어지겠다. 연화는 대답을 하려다 멈췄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바가지를 들어 물을 한번 덜어냈습니다. 시어머니가 멈칫했습니다. 연화는 말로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으로 조용히 맞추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조용한 손을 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오직 연화의 느린 말만 보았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연화는 집안에서 이름 대신 별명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답답이, 느림보, 멍청한 며느리. 시어머니는 장독대 앞에서 연화에게 물었습니다. 간장 항아리 뚜껑은 왜 거기다 놨니? 바람 들어가면 어쩌려고. 연화는 뚜껑을 들고 있다가 잠시 멈춰섰습니다. 바람은 저쪽이. 말이 나오려다 끊겼습니다. 연화는 말 대신 바람이 덜 부는 위치로 항아리 뚜껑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항아리 아래 받침돌을 조금 돌렸습니다. 시어머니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연화는 또 늦게 대답했습니다. 물 고이면 항아리 금 가요. 그 말이 너무 늦게 나왔기에 시어머니는 이미 짜증이 올라 있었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말이 답답하다고. 말을 먼저 해야지, 말을. 그날 밤 연화는 부엌 한쪽에서 작은 천 조각을 접어두었습니다. 겉으로는 쓸모없는 천 조각이었지만 연화는 늘 접는 방향을 똑같이 했습니다. 한 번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노을골 박씨 집안의 살림 열쇠는 큰아주버니 만식이 쥐고 있었습니다. 곡식 창고 열쇠, 장터거래, 어느 집에 뭘 주고 받았는지 모두 만식이 알고 만식이 정했습니다. 만식은 늘 말했습니다. 여자들은 살림만 해. 장부는 내가 봐. 집안 돈은 내가 관리해. 시어머니도 그 말에 기대었습니다. 그래. 만식이 아니면 누가 하냐. 연화는 그 말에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연화는 보았습니다. 만식이 창고에 들어가는 시간, 창고에서 나올 때 손에 들린 자루의 무게, 장날이 아닌데도 마당으로 들어오는 수레 바퀴 자국, 비 오는 날마다 유난히 바빠지는 만식의 발걸음. 연화는 보았지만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연화는 이 집에 들어온 며느리였고 아직 아무도 자기 편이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연화는 조심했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아무도 눈치 못 채게 자기 마음속에 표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연하는 글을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셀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반복되는 패턴을 잘 보았습니다. 그 집 곡식은 보름마다 꺼내 쓰게 되어 있었습니다. 연하는 보름날마다 뒤주 뚜껑을 열어 쌀자루의 매듭을 봤습니다. 매듭이 늘 왼쪽으로 묶였는데 어느 날은 오른쪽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연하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부엌 벽장 안에 있던 나무 숟가락 하나를 다른 칸으로 옮겨 놓았습니다. 남들이 보면 숟가락 위치 바꾼 게 뭐 대수냐 하겠지요. 하지만 연하에게는 그게 표시였습니다. 오늘 뭔가 어긋났다. 그리고 또 며칠 뒤 장독대 뒤편에 놓인 장작 묶음이 딱 두 묶음 줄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말했습니다. 비 오기 전에 미리 썼나 보지. 연하는 보았습니다. 장작이 줄어든 날 만식이 밤에 집을 나갔고 새벽에 돌아왔다는 걸. 연하는 또 표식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부엌 아궁이 옆 돌멩이 하나를 조금 밀어놓았습니다. 연하는 기록을 글로 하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기록을 생활로 했습니다. 그렇게 연하의 표식은 하나둘 늘어갔습니다. 남편 길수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착한 사람에게 흔한 약점이 하나 있지요. 싸움을 싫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길수는 밤에 연하를 보고 말했습니다. 부인, 어머니 성격 알잖아요. 만식 형님도 원래 그러시고. 그러니 괜히 나서서 일 키우지 마시오. 연하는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길수의 말이 끝나고도 연하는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느리게 말했습니다. 저 나서요? 길수가 놀라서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니, 나서지 말라고. 부인은 그냥 부인이 해야 할 일만 잘하면 돼요. 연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하고. 그 예는 포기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연하는 속으로 지금은 때가 아니다 말했습니다. 연하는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두려운 걸 압니다. 살림을 쥔 만식이 형님이 미워도 가족이라는 이름 앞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약해지는지 연하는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연하는 한 가지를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 집안에 누군가는 진실을 붙잡아야 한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자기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연화는 어느 날부터 밤마다 부엌 불이 꺼진 뒤에도 잠들지 않았습니다. 연화는 부엌 바닥에 앉아 낡은 천 조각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작은 콩알을 하나씩 놓았습니다. 콩알 하나는 한 입, 파탈 하나는 한 되, 나무 조각 하나는 장날 한 번. 연화는 보름마다 줄어든 곡식의 양을 파탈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장날이 아닌데 들어온 수레가 있던 날은 나무 조각을 하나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만식이 창고에 들어간 횟수만큼 콩알을 한쪽에 모았습니다. 연화는 그걸 보고 혼자 숨을 고르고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아직은, 아직은 이걸 내놓을 때가 아닙니다. 만식은 말이 빠릅니다. 사람들을 휘어잡습니다. 시어머니도 만식 편입니다. 연화는 말이 느립니다. 그러니 연화는 더 확실한 걸 기다립니다. 한 번에 끝내야 합니다. 제삿날이 다가오면 집안은 바빠집니다. 쌀을 더 꺼내고 기름을 데우고 약과를 만들 재료를 장만하고 장독을 열어 간을 보고. 그런데 그해 제삿날을 앞두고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시어머니가 부엌에서 소리를 쳤습니다. 며느라, 여기 두었던 참기름이 어디 갔니? 연화는 그 자리에 멈춰 섰습니다. 자기 손에 묻은 밀가루를 털고 천천히 항아리 쪽을 봤습니다. 참기름 단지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누가 가져갔어? 이 집안에 도둑이 들어왔나? 만식이 마당에서 들어오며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장터에 가져갔다가 좋은 값에 바꿔오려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바로 풀렸습니다. 그래, 우리 만식이 알아서 했겠지. 연화는 그 순간 아주 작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연화는 알고 있었습니다. 만식이 바꿔오겠다는 말로 물건을 밖으로 빼는 날이 늘 비슷한 날이라는 걸. 연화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연화의 천 조각 위에 나무 조각이 하나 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파탈도 평소보다 더 많이. 제사상 재료가 빠져나가고 있다.
연하는 이제 확신합니다. 이건 단순히 살림이 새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이요, 자기가 숨기는 게 있으면 이상하게도 조용한 사람을 먼저 의심합니다. 만식이 어느 날 연하를 불렀습니다. 재수씨, 요즘 재수씨가 밤에 잠을 잘 안 잔다면서요? 연하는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 아궁이 불 꺼질까? 만식이 비웃었습니다. 아궁이 불이 걱정이에요? 아니면 다른 게 걱정이에요? 연하는 대답을 하려다 멈췄습니다. 그 침묵이 길어지자 만식은 더 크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보셨죠? 재수씨가 요즘 뭔가 숨기는 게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연하를 노려봤습니다. 며느라, 너 괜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라. 집안일은 윗사람이 알아서 한다. 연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예. 그날 이후 만식은 연하를 더 자주 부릅니다. 재수씨, 창고 문은 가까이 가지 마세요. 장독대는 재수씨가 혼자 만지지 말아요. 부엌 재료도 재수씨가 함부로 옮기지 마세요. 연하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 한 번 더 다짐했습니다. 그래. 더 확실하게. 제삿날 전날 밤 집안 어른들이 모여들고 장작불이 더 활활 타오르고 부엌은 뜨거운 김으로 가득한 밤. 그날 밤 연하는 부엌을 정리하다가 마루 끝에 놓인 짚신 하나를 봤습니다. 만식 아주버님의 짚신이었습니다. 그 짚신 밑창에 마르지 않은 진흙이 묻어 있었습니다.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 진흙은 마을 방 물길 있는 쪽의 흙입니다. 연하는 그 자리에서 숨을 크게 한번 쉬었습니다. 오늘이다. 연하는 부엌으로 돌아가 천조각과 콩알, 파탈, 나무 조각을 한데 싸서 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당 한쪽 사람들이 제사 준비로 정신없는 그 틈에 연하는 표시의 마지막을 만들었습니다. 부엌 장독대 받침돌 하나를 아주 살짝 돌려두는 것입니다. 이건 연하만 알아보는 신호였습니다. 이제 시작한다. 다음 날 아침, 제사 준비로 집안 사람들, 친척들, 동네 어른들까지 마당에 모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듯 말했습니다.
우리 집 살림은 만식이 다 한다. 믿음직하지. 만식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연하가 마루로 올라왔습니다. 사람들이 웅성댔습니다. 저 며느리가 왜 나와? 또 뭘 실수하려고? 연하는 손에 보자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연하는 마루 한가운데 보자기를 풀었습니다. 콩알, 파탈, 나무 조각, 그리고 작은 돌 하나. 사람들이 피식 웃었습니다. 아이고, 저게 뭐냐? 애 장난이지. 연하는 웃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먼저 파탈을 한 줄로 놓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연하는 손이 느리지 않았습니다. 손은 정확했습니다. 그리고 파탈 옆에 나무 조각을 하나씩 붙였습니다. 장날이 아닌 날, 수레가 들어온 날마다 사람들이 슬슬 조용해졌습니다. 연하는 마지막으로 콩알을 한쪽에 모았습니다. 그 모인 콩알 수가 이상하게 많았습니다. 연하는 그 콩알을 만식 앞쪽으로 천천히 밀어놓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며느라, 이게 뭐냐? 연하는 대답을 하려다 잠시 멈췄습니다. 사람들이 또 늦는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연하는 말 대신 부엌 쪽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뒤주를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만식 아주버님을 가리켰습니다. 연하는 말이 없었지만 그 손짓은 분명했습니다. 뒤주를 열어보세요. 사람들이 웅성댔습니다. 만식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저게 뭘 안다고. 시어머니가 뒤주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멈췄습니다. 뒤주 안의 양이 시어머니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만식이 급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장터에서 바꾸려고. 그때 연하가 마루에 놓인 파탈수를 가리켰습니다. 보름마다 줄어든 양. 연하가 표시한 그 수가 뒤주의 부족분과 기막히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사람들 입이 다물어졌습니다. 연하는 그제야 아주 짧게 말했습니다. 매번 같았어요. 그 한마디가 마당을 얼게 했습니다. 만식은 마지막 발악을 합니다. 저 며느리가 꾸민 겁니다. 원래 말이 느리고 이상한 여자예요. 저런 걸 믿으십니까? 사람들은 흔들릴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연하는 말이 느렸으니까요. 그런데 연하가 조용히 마당으로 내려왔습니다. 연하는 장독대 받침돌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 받침돌. 연하가 어젯밤 살짝 돌려둔 그 돌. 연하는 그 돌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손끝으로 쓸었습니다. 사각. 종이 한 장이 걸렸습니다. 연하는 종이를 들고 시어머니 앞에 내밀었습니다. 시어머니가 펼쳐보니 장터에 물건을 넘긴 날짜와 수량이 적혀 있었습니다. 연하가 쓴 글이 아니었습니다. 만식이 흘린 종이였습니다. 만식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연하는 그 종이를 보며 아주 느리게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비 오는 날 늘 나가요. 그리고 연하는 만식의 짚신을 가리켰습니다. 짚신 밑창의 진흙. 사람들이 그때 깨달았습니다. 연하는 추측이 아니라 관찰로 말하고 있었다는 걸. 만식은 무너졌습니다. 사람들이 만식을 묶어 세우고 동네 어른들이 관아에 넘기자 말이 나옵니다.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내가 내가 사람을 잘못 봤구나. 그때 연하가 시어머니 앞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연하는 시어머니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그저 시어머니 앞에 콩알 하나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팥알 하나를 놓았습니다. 사람들은 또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연하가 천천히 손짓으로 말합니다. 이 집안 살림은 정직한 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연하는 만식 대신 곡식을 지키고 제사상을 지키고 집안의 도리를 지키고 싶었던 겁니다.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며느라, 너, 너는 뭐가 갖고 싶니? 연하는 한참을 멈췄다가 말했습니다. 저 가족, 조용히 살고 싶어요. 그 말에 남편 길수가 처음으로 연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며느라, 내가, 내가 널 믿지 못했다. 연하는 남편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무서웠죠. 그 한마디가 남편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연하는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집안이 바로 서길 바랐습니다. 시간이 흘러 노을골 박씨 집안은 달라졌습니다.
뒤주는 다시 꽉 찼고 제사상은 정갈해졌고 장독대는 바람이 덜 드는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사람들의 말이었습니다. 이제 누가 연하를 보고 멍청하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여전히 말이 느렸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알게 되었으니까요. 연하는 한 박자 늦게 말하지만 그 말은 늘 맞았다는 것을. 여러분, 혹시 여러분 곁에도 말이 느리고 조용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멍청해서 말이 없는 게 아니라 생각이 많아서 말이 느린 걸지도 모릅니다. 오늘은요, 옆 사람의 한 박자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한 박자 뒤에 우리가 미처 못 본 진짜 마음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오늘 밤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도 연하처럼 조용하지만 단단한 복을 가슴에 품고 주무시길 바랍니다.